자, 물결 if 함수는 범위 안에서 조건을 만족하는 계산이에요. 그래서 카-, 조건이 하나일 때는 count if, sum if, average if. count if는 조건을 비교할 범위에 따옴표 조건을 넣어주면 조건을 만족하는 개수를 구해줘요. 그러니까 요 조건에 사용하는 형태에 계산할 범위를 뒤에다 집어넣으면 sum if와 average if가 된다는 거예요. 조건이 하나 이상일 때는 s가 붙어서 사용하고 count if s를 보면 범위 일, 조건 일, 범위 이, 조건 이 이렇게 백이십칠 개까지 조건을 나열해서 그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sum if와 average if s는 계산할 범위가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건이 하나일 때는 계산할 범위가 뒤에, 조건이 하나 이상일 때는 계산할 범위가 앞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sum if와 average if에서. 그 다음에 물결 if 함수에서 좀 어려운 문제가 이거라 그랬죠. 조건의 계산식이 나와요. 그러면 조건을, 조건을 직접 입력을 하셔야 되는 거죠. 조건을 직접 입력을 하는 형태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비교 연산자를 따옴표 안에 직접 넣으시고 and하고 계산식을 넣어주는 형태로 사용해야 되고, 그 다음에 채우는 작업이 나올 때 통상 count if 함수는 한 칸에서 작업을 끝내, 한 쉘에서. 근데 특정한 문제들이 이렇게 채우는 작업이 있어요. 계산한 결과를. 그러면 절대 주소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잘 보셔야 돼요. 물론 백 퍼센트 넣는 건 아니에요. 뭐 조건이 바뀌고 조건을 비교할 범위도 바뀌고 그러면 절대 주소가 필요 없죠. 근데 안 바뀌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 부분을 절대 주소로 넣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이십일 년도 상시 공일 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그럼 책을 좀 이렇게 넘겨보시고 이십일 년도 상시 공일 문제 백이십오 쪽이죠. 아, 백이십오 쪽이 아니죠. 맨 앞에 계산작업 모음의 실전 모의고사가 열 개 있고 상시가 열 개 있는 계산작업 문제들만 보겠습니다. 백이 쪽. 백이 쪽 삼 번에 보면 백삼 쪽이네요. 백삼 쪽. 백삼 번에 보면 표 삼에서 학과가 컴퓨터인 학생들의 점수의 합계와 학과가 정보처리인 학생들의 점수 합계의 차이를 구하세요. 근데 그 값을 절대값으로 구하세요. 절대값을 구한다는 건 뭐예요? 음수가 아니라 양수로 해달라는 거죠. 그래서 학과 중에서 컴퓨터 학과의 점수의 합계를 구하고 학과 중에서 정보처리학과의 점수의 합계를 구해서 빼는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값이 음수가 나올 수 있으므로 음수값이 나오면 양수로 바꿔주세요. 에이비에스를 쓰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사용하는 게 조건에 맞는 합계니까 sum if를 쓰시고 마법사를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학과 중에서 무슨 과를 찾아요? 컴퓨터과를 찾는 거죠. 학과 중에서 컴퓨터과. 그리고 세 번째가 계산할 범위잖아요. S가 안 붙으면 계산할 범위가 뒤에야, 이렇게 좀 기억하셔도 되겠죠. 점수의 합계를 구할 거잖아요. 디육에서 디이십삼. 그리고 엔터하면 컴퓨터 학과의 합계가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두 번째로 하는 작업은 똑같은 작업을 하는데 빼기, 복사해서 빼기 붙이기 하시고 조건을 비십칠에 있는 컴퓨터과가 아니라 비십육에 있는 정보처리학과로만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컴퓨터학과의 합계와 정보처리학과의 합계를 구해서 빼는 작업을 했는데 얘가 뭐가 나왔어요? 음수가 나왔어요. 그러면 차이를 구하는 데는 양수나 음수나 별 차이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에이비에스를 앞에다 놓으시고 맨 뒤에 가서 그냥 가로만 닫으시면 돼요. 근데 이게 귀찮다. 그러면 에이비에스 넣고 커서 왼쪽 누르고 마법사를 들어가면 마법사가 뚝 나오잖아요. 그리고 뭐 인수가 하나네, 칸이 하나잖아요. 그리고 십팔이 마이너스 십팔이 뭐가 됐어요? 왜 안 나와? 빠져나와야 되나? 음. 그래서 여러분 가로를 넣는 작업 하나를 안 하셔도 된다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sum if와 average와 에이비에스를 이렇게 순서대로 사용하는 형태로 먼저 컴퓨터학과의 합계를 구하고 복사하고 붙인 다음에 조건을 정보처리학과로 바꾸시고 에이비에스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한 페이지 넘기시고 이십이 년도 상시 이 회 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출신 지역이, 여기 보면 출신 지역이 서울인 학생의 수를 구하시고 계산된 학생 수지의 명을 표시하세요. 그러면 count if, sum if, average if 중에서 출신 지역 중에서 서울을 찾아서 명수를 넣는 거니까 개수를 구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count if를 쓰시면 되겠죠. 는 하시고 COU count if 하시고 마법사 들어가시고. 그러면 count if에서 마법사 들어오면 첫 번째가 뭐라 그랬어요? 조건 범위. 좀 더 정확하게 하면 조건을 비교할 범위. 두 번째 조건은 뭐예요? 서울.
여기다 서울을 직접 쓰셔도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써도 되는데 이제는 주소를 갖다 쓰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죠. 씨삼에 있는 거야. 그럼 얘가 두 명이야 하고 나오죠. 여기서 그냥 끝내시면 안 돼요. 뒤에 가서 and 따옴표 명 하고 넣어주시고 한글 쓰고 나서는 그 한영키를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또 영어를 써야 되니까. 그럼 두 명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count if를 하시고 and 명하는 형태로 사용하시면 돼요. 자, 삼의 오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여기는 sum if 함께 이게 달러가 들어가는 거 보니까 채우는 작업이 나올 수가 있겠네요. 어, 여기네요. 자, 삼의 오 번 문제를 보면 표에서 에이 삼십팔, 여기 프랑스가 있네요. 선택한 제조국과 비 삼십팔에 선택한, 어, 분류에 해당되는 판매량의 합계와 매출액의 합계를 구해주세요. 그러면 얘는 두 번 수식을 쓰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항상 붙어 있을 때는 앞에 식을 구해서 옆으로 채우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는 제조국 중에서 프랑스, 분류 중에서 남성의 판매량의 합계를 구하면 두 번째는 똑같이 매출액의 합계인데 제조국 중에서 프랑스고 분류 중에서 남성이고 매출액의 합계니까 범위가 여기였다가 요로 바뀌는 건 뭐예요? 계산할 범위가 바뀌는 거예요. 그런데 조건을 비교할 범위나 조건은 바뀌면 안 되는 주소란 말이에요. 그래서 옆에, 옆에로 sum if 함수, 물결 함수, if 함수가 옆으로 채우는 경우에 절대 주소 들어가는 부분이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는 조건 범위와 조건이 절대 주소라는 거. 근데 조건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sum if s를 쓰셔야 되겠죠. 그리고 마법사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첫 번째가 요 s가 붙으면 sum if s, average if s 그럼 뭐예요? 계산할 범위가 먼저 잡힌다. 그러니까 판매량의 범위를 선택하시고 탭. 그러면 이제 칸들이 늘어나요. 요소들이, 인수들이. 첫 번째는 부, 제조국 중에서 얘가 바뀌면 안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프랑스, 얘가 또 바뀌면 안 된다 그랬죠. 두 번째는 분류 중에서, 그럼 얘가 또 절대 주소죠. 그 다음에 조건이 남성, 그럼 얘도 또 절대 주소죠. 그래서 조건을 비교할 범위와 조건이 절대 주소 사용이 된 거예요. 확인하시고 내용을 옆으로 채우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이 문제는 조건을 비교할 범위와 조건이 절대 주소로 사용이 됐다는 거예요. 채우는 작업을 했을 때예요. 채우는 작업을 했을 때 어, 어디에 절대 주소가 들어가는구나. 이런 걸 한 번씩 보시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상시 사 회 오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라지와 스몰을 기억해 달라 그랬죠. 라지는 몇 번째 큰 수, 스몰은 몇 번째 작은 수. 그런데 여기에 또 기억하실 건 뭐예요? 물결 if 함수의 조건에 계산식이 나왔단 말이에요. 계산 결과를 가지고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교 연산자를 직접 따옴표에다 두시고 and하고 계산식을 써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내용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 회 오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어시스트가 삼, 세 번째 큰 수보다 크고, 즉 어시스트와 리바운드가 모두 삼 위 이내라는 건 뭐예요? 세 번째 값을 구해서 그 값보다 커요를 판단하는 거예요. 그걸 동시에 만족하는 개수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서 라지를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는 엘에이 라지 하시고 마법사. 라지라는 게 뭐라 그랬어요? 몇 번째 큰 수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럼 어시스트 범위에서 세 번째로 큰 수는 뭐야? 그럼 이십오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나와 있는 문제에서는 어시스트의 범위에서 세 번째 큰 수보다 크면서 어, 리바운드 범위에서 세 번째 큰 수보다 큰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건에 맞는 개수를 구하는 게 뭐를 쓰는 거예요? count if s. 조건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라는 거죠. 그리고 커서 왼쪽 마법사 들어가면 어? 라지는 지금 조건에 들어갈 거잖아요. 그래서 오려 두시고 밑에다 붙이신 다음에 첫 번째 조건을 비교할 범위가 어디예요? 어시스트의 범위. 그리고 우리는 뭐가 돼야 돼요? 여기다 조건을 쓰는데 여기는 직접 입력을 하라 그랬어요. 따옴표 안에 크거나 같다, 따옴표 닫고 and로 계산식을 결합해 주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크거나 같다 이십오로 바뀌면서 이십오보다 큰 수는 세 개가 있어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럼 두 번째 조건은 뭐예요? 리바운드 범위에서 여기 디 이십육에서 디 삼십이죠. 그럼 똑같은 작업을 또 하는 거잖아요. 범위만 뭘로 바꾸면 돼요? D로 바꿔주면 되죠.
디 이십육에서 디 삼십이, 즉 리바운드 범위에서 세 번째 큰 수보다 큰 개수를 구해주세요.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여기는 두 명이 나왔다는 거죠. 확인하시고 항상 요 개수를 구하는 게 나오면 명자 쓰라는 말이 있는지 잘 보셔야 되는데 여기는 명자 쓰라는 말이 없으면서 and 연산자를 쓰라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는 착한 문제라 그랬어요. 아, 조건에다가 내가 계산식을, 조건을 완성할 때 계산식을 and로 결합해야 되겠구나. 근데 여기에 and 명 쓰세요 그러면 그 생각이 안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거는 조금 이제 난이도를 올려주는 문제를 보시면 돼요. 자, 이십일 년도 상시 일 회 보면 count if s네요. 뭐, 요 문제는 무난히 되겠네요. 이십일 년도 상시 일 회. 지금 풀었던 문제네요. 또, 또 한번 풀죠, 뭐. 합격자 수를 구하세요. 근데 문제를 외웠죠. 필기 점수는 몇 점 이상? 팔십 점 이상. 면접 점수는 몇 점 이상? 칠십 점 이상인 인원수를 구해서 명자를 붙여주세요 하는 문제죠. 그러면 우리는 뭐를 써야 돼요? 함수 중에서 count if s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수시 입력 줄여서 는 하시고가 아니라 어? COU count if 하시고 마법사 들어가서 필기 범위 잡으시고 탭 크거나 같다 팔십 탭. 자, 요러, 요럴 때는 보세요. 이제 여러분 여기서 당황하죠. 왜? S를 안 썼잖아요. 그러면 닫지 마시고 여기 가서 그냥 S만 놓으면 얘가 함수가 S로 바뀌어요. 닫고 하지 마시고 함수만 수정해 주시면 돼요. S만 붙여서. 그러면 여기 면접 점수 범위 잡고 탭하시고 크거나, 크거나 같다 칠십 하시고 확인한 다음에 뒤에 가서 and 따옴표 명 하시고 반영 풀어주시면 되겠죠. 이어서 상시 이, 삼, 사 회까지는 시험이 없나요? 공개 에이형이 하나가 있네요. 자, 공개 에이형에 나와 있는 문제를 봤더니 조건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인 경우에 이제 시험이 나온 것 같으네요. 자, 공개 에이형 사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공개 에이형의 사 번. 자, 여기에 모든 과목이 칠십 점 이상인 학생 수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커뮤니케이션이 칠십 점 이상이면서 회계가 칠십 점 이상이면서 경영전략이 칠십 점인 이상인 학생 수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조건이 세 개가 되는 거예요. count if s를 풀어야 돼. 근데 어떤 분이 이거를 count if로 풀고 왔대.
그냥 이 전체에서 칠십 점의 개수는 몇 개예요? 그냥 풀어버린 거죠. 오, 칠십 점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알고 싶다고? 그러니까 범위 잡고 크거나 같다 칠십 하고 그냥 풀어버린 거예요. 그때 어, 열다섯 개 나왔어 하고 이제 나온 거죠. 빵점이 되겠죠. 그러니까 각각 과목이 칠십 점이 넘은 세 개의 조건을 만족하는 사람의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 count if s로 들어가야 돼요. 첫 번째는 커뮤니케이션의 범위를 잡고 크거나 같다 칠십. 두 번째는 회계 범위를 잡고 크거나 같다 칠십. 세 번째는 경영 전략의 범위를 잡고 크거나 같다 칠십. 그래서 각각의 과목이 칠십 점 이상인 인원수는 세 명이 나오네요. 그리고 항상 이런 문제가 나오면 항상 뒤에 명자를 쓰냐 안 쓰냐를 꼭 보셔야 돼요. 이 문제는 쓰라는 말이 없죠. 자, 공개 B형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조건에 이렇게 계산된 결과를 사용하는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조건을 직접 입력한다고 생각한다 그랬어요. 따옴표 안에 비교연산자 넣고 and하고 계산식을 넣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물결 if 함수에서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B형의 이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B형의 이 번. 자, 상여금이, 상여금이 여기 있어요. 백이십만 원보다 크면서, 첫 번째 제가 하다 실수했죠. 크면서예요. 그러니까 여기다 크다. 그 다음에 기본급이 기본급 평균 이상인 인원수를 구하래요. 그러면 물결 if 함수의 조건은 and 연산이에요. 그래서 순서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물결 if 함수도 그렇지만 if 함수에서도 조건의 계산식이 나오면 얘를 먼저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얘도 뭐예요? 기, 기본급이 평균 이상이면서 그 다음에 상여금이 백이십 이상을 구하니까 평균값을 먼저 구하고 들어가시면 편하다는 얘기죠. average 하시고 기본급의 평균을 먼저 구하시고, 그러니까 기본급의 평균이 이백팔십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조건에 맞는 개수를 구하기 위해서 count if s를 넣어주시고 마법사 들어가면 얘는 조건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려서 밑에다 넣으시고, 그럼 첫 번째가 얘는 첫 번째가 상여금이 백이십만 원 이상이면서 기본급이 평균 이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순서를 바꿔서 첫 번째 조건 범위를 기본급의 범위를 잡으시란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조건을 직접 쓰라 그랬습니다. 크거나 같다 and 이렇게 수식을 완성을 해주시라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상여금이 백이십 이상이죠. 백이십만 이상.
동계 B형이죠. B형에서 백이십만 원 이상. 그러니까 크다. 일, 이, 빵빵, 빵빵빵 하고 넣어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명자 쓰라 그랬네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어, 세 명 나왔네. 그리고 확인하지 마시고 여기서 바로 그냥 and 따옴표 명 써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 세 명이 나오게 되겠죠. 여기 이제 물결 if 함수에 관련된